우리 잠언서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 보겠습니다. 잠언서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이요. 네, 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십구 절에서 끝까지요. 재앙이 누게 있느뇨, 근심이 누게 있느뇨, 분쟁이 누게 있느뇨, 원망이 누게 있느뇨, 까닭 없는 상처가 누게 있느뇨, 붉은 눈이 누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병같이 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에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다 함께요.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아멘. 네, 오늘 술 취하지 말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 하나님은 이 세상의 것으로 어, 위의 세상을 설명하십니다. 그게 참 놀랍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보면 다 시간이 지나면 사그라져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 길가에 피는 꽃도 이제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면 어떻습니까? 다 말라서 비틀어 없어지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그 세상의 것을 가지고 하늘을 설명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귀하게 여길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렇게밖에 할 수 없죠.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인간은 땅에 있기 때문에 하늘에 있는 걸 가지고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늘을 설명하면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게 뭔지 경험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은 땅으로 하늘을 설명합니다. 가정으로 천국을 설명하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오곡백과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신다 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설명을 할 때 그 알아먹으면 되죠. 그렇죠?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그러니까 땅의 것을 가지고 하늘을 설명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알아먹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독일의 문학가 괴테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은 사람은 인생의 참다운 맛을 알 수 없다. 아, 맞는 말이죠. 그러니까 현실의 눈물 젖은 빵을 가지고 현실 가운데서도 가장 깊은 가치 있는 것을 괴테가 설명한 것이죠. 물론 눈물 젖은 빵 그런 건 없죠. 그렇죠? 빵에 내가 눈물을 막 뚝뚝뚝 떨어뜨려야지만 그게 비로소 눈물 젖은 빵이 되는데 그 눈물 젖은 빵을 누가 먹겠어. 그렇죠? 또 일부러 눈물 젖은 빵을 만들어 가지고 그냥 다 풀어져 버린 그 빵을 먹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눈물 젖은 빵, 인생의 시련과 아픔이죠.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은 사람은 인생의 참다운 맛을 모른다. 그러니까 인생의 시련과 아픔을 통해서 진짜 기쁨을, 진짜 인생의 가치가 무엇인가를 알 수가 있다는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세상의 것을 통해서 하늘을 설명하십니다. 그런데 물론 그건 한계가 있죠. 땅은 땅이고 하늘은 하늘이 아닙니까? 그래서 땅으로 하늘을 설명하신다 해도 우리가 이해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세요. 왜냐? 그 안에 구원을 하나님께서 설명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술에 대한 말씀인데요. 무엇인가 설명하려고 하시는 것이죠. 그렇죠? 그냥 술을 뭐 단지 그거 먹는 어, 뭐 음료 같은 것이죠. 이거에 대한 말씀은 아닐 거란 말이에요. 뭔가 설명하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이제 시작합니다. 화를 입은 사람이 누구며 슬픔을 당하는 사람이 누구인가? 다투는 자가 누구고 불평하는 자가 누구인가? 이유 없이 상처를 입은 사람이 누구이며 눈이 충혈된 사람이 누구인가? 바로 그들은 술집에 틀어박혀서 계속 술 타령만 하는 사람이다. 좀 더 쉽게 번역하면 그렇습니다. 인생에 술을 끊지 못하는 인생은 망가집니다. 언제 술을 끊느냐? 간암이라고 하는 선고를 듣고 죽는 날짜를 받으면 그 다음에 술을 끊습니다.
어제 예수 믿지는 않지만 어, 어떤 조그만한 문제, 어려움이 있으면 저한테 이렇게 전화를 해서 상담하시는 분이 한 분 있습니다. 이런 법률 관계에 종사하시는 분인데요. 그분이 오랜만에 전화가 왔어요. 여러 가지 전화를 하다가 최근에 죽을 뻔했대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어, 심장마비처럼 뭐가 그냥 딱 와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그냥 어, 그냥 풀썩 주저앉았대요. 아이는 학교에 가고 아내는 출근하고 자기도 출근 준비하려고 이제 혼자 준비하고 있는데 그냥 푹 주저앉은 거예요. 그 숨을 쉴 수도 없고 그 다음에 막 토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아, 내가 체해서 그러나? 그래가지고 뭐 체한 약도 먹기도 하고 도저히 안 일어설 수도 없고 그래서 일일구 불러가지고 어, 병원 응급실로 가가지고 겨우 이제 뭐 스텐트 수술을 통해 가지고 심장이 다시 또 재작동을 하는 걸 통해서 젊은 사람인데 야, 이렇게 사람이 죽는구나. 이렇게 사람이 죽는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인생이란 게 얼마나 허무하고 조금만 늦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그래가지고 그냥 너무 이제 겁이 나기도 하고. 근데 의사가 그러더래요. 당신 술, 담배 끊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 얘기가 번쩍 그냥 귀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목사님, 저 술, 담배 끊었습니다. 그렇게 끊어지는 거예요. 간암이라는 선고를 받든지 아니면 심장마비 직전까지 가가지고 죽었다 살아나든지. 그래서 의사가 한마디 하는 거죠. 당신 술, 담배 끊지 않으면 죽습니다. 어떤 사람이 간암 선고를 받았습니다. 의사가 당신 이렇게 된 것은 술 때문에 그렇습니다. 술 끊으십시오. 그땐 늦죠 이미. 그렇죠? 그건 늦는 거예요. 간암 말기에 술, 술을 끊어도 이제 그의 생명은 죽음을 받아놓은 날짜, 의사들은 압니다. 당신은 삼 개월 이상은 힘듭니다. 그게 자신 남은 인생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에 그 사람은 술을 끊습니다. 여기서 이제 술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뭐 그런 거 설명하려고 하는 게 아니죠. 오늘 주님께서 화를 당한 사람, 슬픔을 당한 사람, 다투는 사람, 불평하는 사람, 이유 없이 상처를 입는 사람, 뭐 술 먹고 가다 비틀비틀하다 넘어지면 뭐 상처 당하는 거 아닙니까? 눈이 충혈된 사람, 술 많이 먹으면 눈이 빨갛게 충혈됩니다. 그리고 나서도 뭐 술 좀 뭐 더 먹으려고 술집에 틀어박혀가지고 계속 밤새도록 그냥 술 타령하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 말하는 주님께서 술은 그 알코올을 말하는 게 아니라 세상이 주는 즐거움을 말합니다. 이게 술이에요. 세상이 주는 즐거움. 어, 그리스도인에게는 주님만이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줄 수 있죠. 그래서 주님에게 그 기쁨과 즐거움을 찾지 아니하고 세상이 주는 즐거움. 세상이 주는 즐거움은 물론 그 안에 기쁨이 있지만 그러나 그것 끊지, 끊지 못하면 인생이 고통스럽습니다. 그것 때문에 삶이 고달프고, 그러면 이 알코올 중독에 걸린 사람이 술집에 틀어박혀서 술 타령하듯이 세상의 즐거움에 빠진 사람은 계속 세상 타령만 늘어놓는 거죠. 사람들이 괴로운 이유가 뭐냐? 세상 타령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것도 맛이 있어요. 그래서 그 맛 때문에 끊지 못하는 거예요. 삼십일 절로 삼십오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아멘. 결국 술 때문에 망한다는 것이죠. 아름다운 인생이, 아름다운 청춘이, 복된 인생이 술 때문에 타락하는 것입니다. 그 왜 술을 못 끊느냐? 알코올로 중독되었기 때문에 못 끊는 거예요. 담배를 뭐 이삼십 년 피워오던 사람이 당신 이제 그거 다시 시작하면 당신 이제 죽을 수도 있습니다. 담배 끊었다는 거예요. 중독은 몸이 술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 그 왜 먹는가 술을? 처음에는 호기심 때문에 먹죠. 뭐 어른들 다 먹는데 애들은 못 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이들이 클 때를 기다리고 있어요. 이유가 뭐냐? 술 먹기 위해서. 아, 참 이거는 참 안타까운 인생이죠. 아니 술 때문에 어른이 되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아, 나도 대학 가면 술 마음대로 먹어야지. 고등학교 졸업하면 합법적으로 술, 담배는 마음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가게에 가가지고 마음대로 살 수 있어요. 술, 담배. 이게 세상이죠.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세상이 온갖 즐거움을 주는 것들, 사람들이 만지작 만지작 합니다. 마치 해방된 사람들 같아요.
어딘가 내가 억압되어 있었는데 이제 마음대로 세상의 것들을 할 수 있다는 이 자유. 그런데 성경은 네가 만약 거기에 너의 마음을 다 빼앗기면 바로 그것이 너를 쏠 것이다. 이게 삼십이 절입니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너를 물을 것이요 독사같이 너를 쏠 것이라. 이것이 바로 원수마귀 사탄의 궤계입니다. 넘어가면 절대로 안 돼요. 세상이 주는 즐거움이 있다 할지라도 신자는 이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맛을 본 사람은 세상의 것을 과감히 끊습니다. 왜? 맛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 수준까지 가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거기까지 가는 것입니다. 바로 그 나라가 하나님의 놀라운 의로우심이 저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때때로 세상의 것 때문에 마음이 아프고 힘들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잘 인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 주님께서 세상에 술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너희가 그거 끊지 않고 계속 그 술에 인생이 중독되어 가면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너를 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즐거움이라고 하는 것, 세상의 부귀 영화라고 하는 것, 세상의 사람들이 계속해서 탐닉하며 추구하며 취하려고 하는, 소유하려고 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 거기에 너무 몰입하여 살게 되면 인생은 그것 때문에 결국은 망하게 된 것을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는 배웠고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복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하나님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주님 안에 있는 사랑과 희락과 평화와 하나님 온유와 절제와 하나님 그 안에 있는 놀라운 축복들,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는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빛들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령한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